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그 웹 환율 데이터를 에, 카카오톡으로 보내는 알피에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요 만든 것에 대한 근거는 네, 여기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 알피에이에서 파워 오토메이트라는 책이 일월 이십사일 날 나왔죠. 예, 여기에 일부를 제가 발췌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뭐 제가 그렇게 실력이 있어서 이것을 다 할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어, 결과를 먼저 보여드리면, 자, 여기에 에, 이제 카톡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그 네이버나 다음에 환율 정보를 자동으로 띄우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뭐 어, 브라우저를 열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카피해가지고 붙이던 것을 하나의 그 자동화 시켜버린 거죠. 웹, 그 웹 간의, 앱 간의 알피에이를, 그러니까 매크로를 만든 겁니다. 한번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만들어 놓은 겁니다. 카카오톡 해가지고. 자, 이제 얘를 이제 실행을 시키면, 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지금 현재 시세에 에, 환율 정보가 아, 뜨고, 뜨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요 매크로를 만드는 거를 어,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먼저 플로우를 좀 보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데이터베이스하고 틀린 게, 데이터베이스는 플로우 개념이 아니거든요. 흐름의 개념이 아니에요. 근데 이 코딩이라든가 이런 건 다 플로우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두 개를 정확하게 분리해서 생각하는 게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어, 상당히 힘듭니다. 이게 플로우를 안 하다 보니까, 데이터 설계 쪽만 하다 보니까 이 플로우에 대한 개념이 또 희박해지고, 플로우를 하다 보면 데이터 설계가 또 희박해지고. 자, 먼저 해야 될 게 먼저 검색 브라우저로 이제 설정을 하고요. 뭐 구글이다, 혹은 뭐 네이버다, 어, 뭐 구글이다, 혹은 또 뭐 있죠. 예, 그리고 이제 웹 페이지에 검색어를 넣고, 그 다음에 창에 확인 버튼을 누르고, 그러니까 여기도 환율이라 놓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되겠죠. 그리고 에이치티엠엘에 그 특정한 어떤 위치에 있는 것을 변수로 해가지고 처리를 해주고요. 네, 플로우, 어, 브라우저를 닫고요. 그 다음에 변수를 텍스트로 보관했다가 카카오톡을 설정한 다음에 요 변수를 여기다 집어넣고 예, 보내기 버튼을 눌러서 끝을 내는 예, 작업들입니다.